오늘도 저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보시죠.
그래, 다 부숴, 다 부숴.
예.
어, 뭐야.
예.
가자, 가자. 양쪽에서 하나, 둘.
오케이. 내가 앞에 거, 내가 뒤에 거 할게, 그러면. 어, 뭐야.
뭔데?
살았다.
이거 다음 턴에?
아, 뒤?
오케이.
<laughs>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음 턴에? 가. <laughs>
12 seconds later.
내가 뒤에 거 막을게. 너가 앞에 거 막아.
그래.
너가 먼저 가면 나 따라가. 어, 이거 왜
20 minutes later.
아, 내가 갈 때 따라와. 지금이야.
오케이. 어, 뭐야.
2 hours later.
지금이야.
3 days later.
언제 와, 이거?
<laughs> 간다?
오케이.
지금이야.
어, 좋다, 좋다. 점프해, 점프해.
오케이, 오케이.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어, <laughs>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누구야?
아하, 이걸 주고?
방금 이거 내 밧줄 쏜 사람 누구야?
A few moments later.
클릭.
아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한 거 아님.
사실 아까 전에도 나 맞아, 재혁아. 건너편에. 오케이.
<laughs> 씨, 씨발, 저 새끼 안 걸어갈 때부터 알아봤다, 내가.
못 끊어, 이거 칼로? 어, 끊기네.
어, 달고 내려가.
내려가. 자,
그래, 그래.
촉. 나이스.
오케이. 이거지.
내 올라간 거 뭐야?
거기 보석 3개 있었어. 재혁이가 다 먹었어.
<laughs> 나도 다시 갔다 가야 돼. 어, 그래.
<laughs>
점프해봐. 내가 맞춰서 옮길게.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잠시만. 오케이. 아, 뭐야.
불러라.
됐다. 어, 어,
아하.
오빠 된다, 된다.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이거 맞아?
어, 뭐야. 됐다.
된다, 된다, 된다.
일단 이건 아닌 것 같아.
가지 진짜.
어!